일 년 동안 여러 행사에 연등장님들 그리고 봉원장님들 인원동원이라든지 봉사라든지 여러 가지 참여하시는데 적극적으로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All my friends complain it's been three days since they heard from me.
오늘 여주 신륵사 연등장님과 같이 성지순례 왔습니다. 돌아보니까 어, 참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연등장님들 많이 협조해 주시고 하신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한 달 남은 기간 잘 협조해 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Got nothing to wear, it's probably cause I don't do laundry.
무용단 여러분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정말 믿고 따라주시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다 도와주시고 부처님 가피로 모든 것들이 원만하게 될 거예요. 사랑합니다.
But you do something to
풍물에서 이번에 취타대 왕의 산책, 왕가의 산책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황리에 잘 끝냈고 그거 호응도 너무 좋아서 저만이라도 부처님의 미소가 활짝 환희심이 저절로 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모든 우주 무주의 모든 생명체 모든 분들 같이 편안하고 이 공덕으로 앞으로 편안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이상입니다.
Yeah, you somehow erase all of my patterns.
지장상도 연등장 천진불입니다. 그 연등원들이 정말 험하다면 험한 봉사를 하고 있는데 항상 감사한 마음이고 그 봉사에 동참해 주셔서 정말 저는 더없이 감사드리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장상도 연등 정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Spend my day on the interstate.
예, 호국천보사가 우리 봉은사에서 최초로 제일의 수계 법회를 했습니다. 우리 봉은사 불자나 우리 또 주지스님 이하 모든 분이 도와주셔서 이 법회가 잘 끝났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봉은사가 그 분 법당의 그 전법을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만세!
둘, 셋, 만세!
만세! Call even when it's late. You somehow got a power over me. Yeah, I'd wait in line at the D M V just to make.
올 한 해 모두 봉원장님들, 연등장님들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